세상은 넓고 명품은 많다. 대한민국 구석구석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명품열전 시즌2 새로운 MC 인사 올립니다. <laughs> 저 윤택이에요. <laughs> 제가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경상북도 울진입니다.
Oh, her eyes,
이곳은요, 산세도 멋지고요, 산림도 울창하고요,
falls perfectly without her
천연기념물 155호로 지정된 성류굴도 있습니다. 왕피천의 푸른 물결을 그대로 담은 우리나라의 관광동굴 제1호라는데요. 정말 신비롭죠?
When I compliment her, she won't believe me. And it's so
그리고 때묻지 않은 산들은 깊고 맑은 계곡들을 품고 있습니다.
ask me, do I look okay? I say,
어디를 가나 힐링이 되는 자연이 있는 곳, 제가 만난 울진의 첫인상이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달려볼까요? 최고의 해안 드라이브 코스로 뽑히는 동해안 7번 국도. 시원하게 뚫린 푸른 바다를 향해 달리다 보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아하, 좋다. 어우, 신난다, 신나. <laughs> 울진이라는 지명은 숲이 많고 진귀한 해산물이 많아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보석 중에 보석, 명품 중에 명품, 과연 무엇일까요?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아이, 바다 오니까 좋다. <laughs> 아이고. 그렇지만 바다가 주는 진귀한 해산물이 있다면 땅이 주는 보배도 있지 않겠습니까? 땅이 주는 보배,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laughs> 울진, 땅이 주는 보배. 국내 관광온천의 시초가 된 백암온천을 비롯해 원시의 자연이 그대로 보존된 아름다운 계곡들, 그리고 최적의 환경에서 자란 송이버섯도 빼놓을 수 없죠. 이렇게 많고 많은 땅 위의 보물들 중에서 제가 찾은 최고의 명품은 무엇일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니, 오다 보니까요, 금강소나무 숲길이라고 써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울진의 숲길 중에 저는 명품을 찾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요.
네.
명품 제대로 찾으러 오셨네요.
맞습니까?
예.
아, 네.
여기 울진 금강 소나무 숲길은 산림청에서 제1호로 만들어낸 명품 숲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산림청에서, 우리나라 이 숲을 관장하는 산림청에서 1호로요.
예. 아, 그럼요. 예, 제1호 숲길이죠. 명품.
이야, 일단 그 짧은 설명 안에 명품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네.
<laughs> 아우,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은 금강소나무 숲길. 그냥 그 이름을 들어봐도 일단 금강송이 자리 잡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럼요. 예.
맞아요.
네.
아, 이거 뭐 너무 쉬운 거 맞춰서 똑똑하다는 말도 못하겠네. <laughs> 아는 척 좀 했습니다. 부끄부끄.
여기는 금강소나무 숲길이 1구간, 2구간, 3구간으로 현재 4년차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허. 네네.
특히 1구간은 금강소나무 숲도 아주 아름답지만 그 울진에서 봉화로 넘어가는 옛날 보부상들이 옛 12고개를 넘어가는 11형 옛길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오호. 네. 아, 그래요?
예.
네, 울진에서 봉화로 이어지는 12고갯길. 이 길 덕분에 경북 내륙 지역 주민들은 울진의 특산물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보부상들이 다녔던 옛길을 걸어봤는데요. 눈길 발길이 닿는 곳곳에 멋진 숲이 펼쳐집니다. 아, 태고의 자연이 살아 숨쉬는 금강 소나무 숲길. 이곳에서 만난 또 하나의 특별한 선물이 있었으니 무려 530년의 수령을 자랑하는 일명 500년 소나무. 정말 눈부시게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이 숲길 걷다 보니까요. 저 진작에 좀 운동 좀 해놓을걸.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울진에서의 이 금강소나무 숲길, 아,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그리고요, 내일 아침에는 진정한 명품이 또 하나 있다고 그러는데요. 울진의 명품, 내일 아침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진의 지명 그대로 울창한 숲길을 봤다면 이번엔 진귀한 해산물을 봐야겠습니다. 여기는 울진을 대표하는 항구 죽변항입니다. 매일 아침이면 사람들의 오감을 자극하는 진풍경이 펼쳐진다는데요. 싱싱한 자연산 해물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는 시간, 죽변항이 사시사철 활기가 넘치는 이유를 이제야 알겠네요. 아이고야, 어이구, 이게 왜 생선들이 이렇게 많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 생선은 뭐예요?
청어예요, 청어.
청어. 나 이거 뭐 고등어인 줄 알았네.
멋져버려요.
아니, 저, 울진에서 제일 유명한 생선은 뭐예요?
오징어.
오징어.
울진 대게.
대게, 문어, 소라.
고동도 많이 나고 가잠 종류 또 대게 뭐 문어도 많이 나고.
울진의 참문어.
참문어! 참문어 나왔다, 참문어. 아니, 근데 왜 울진의 문어가 왜 명품일까요?
울진은 여기 바다에 왕돌초라는 아주 뭐 천혜에 좋은 서울 여의도 면적이 한 10배 되는 왕돌초라는 짭이 있어요.
네.
물 속에 여. 거기 이쪽에서도 문어도 많이 나오고 또 산란하기도 좋은 장소고. 8시 반 이후로 또 문어도 들어올 거예요.
좀 이따가 8시 반 이후로 문어가 또 들어와요?
예.
명품이 온다는데 기다려야죠. 그런데 기다려도 또 기다려도 문어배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파도가 높아서 아예 배가 뜨지 않았다는군요. 아이고, 진작 말 좀 해주지. 다음날 새벽, 정확하게 말하자면 새벽 2시 4분, 죽변항이 조금 시끄러졌습니다. 바로 문어배가 출항한 건데요. 날씨만 좋으면 연중 조업이 가능하다는 문어배. 그런데 얼마나 멀리 가야 하는 거죠?
지금 한 30분 거리 되는데 오늘 조금 바다가 멀어가지고 거의 40분 정도 나왔네.
죽변항을 떠난 지 약 40분, 드디어 통발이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본격적으로 30개의 통발을 건져 올리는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런데 통 비어있네요.
지금 문어가 이거 없고 이제 통발에 올라온 거 이제 채취해가지고 다 여기 채워가지고 정어리 하나씩 채워놓으면 문어들가 냄새 맡고 들어와가지고 못 나가요. 요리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문어가 없어도 통발의 임무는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문어는 언제 볼 수 있는 건가요?
올라온다!
오, 문어다, 문어다. 우와, 드디어 오늘의 첫 번째 문어 등장이요. 통발들은 배 위로 올라가기가 무섭게 먹이가 채워진 후 곧바로 입수합니다.
하루에 평균 한 200, 300개 정도 해요. 300개. 한 틀에 30개인데 하루에 10틀을 하는데 요즘은 이제 날씨가 더워가지고 한 6개, 7개밖에 안 합니다.
오전 6시 통발을 올리고 내리고 작업은 쉴 새 없이 이어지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올라오는 통발마다 불청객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문어는 어디 갔냐고요. 오늘은 조업이 잘 안 되는 건가? 아이고 참, 선장님 표정도 어둡고.
오늘은 별 양이 좀 적네요. 다른 날에 비해서 좀 적게 잡히고 굴른 것도 안 잡히고 이러네.
하지만 곧바로 들려오는 이 소리!
문어 크다! 대강문어 올라왔다 한 마리.
와, 제법 큰 문어입니다. 세상 밖으로 나오자마자 카메라 렌즈에 쫙 달라붙는 문어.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내가 반가워도 그렇지, 얘야. 그런데 얼마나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한 100kg 내지 뭐 80kg 못 잡으면 한 50kg 못 잡으면 야, 대강문에 올라온다.
와, 한눈에 딱 봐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이거 한 마리 맞나요? 내 생에 이렇게 큰 문어를 보게 될 줄이야.
아니 진짜 됐다.
저 아저씨, 이 대왕 문어는 도대체 몇 킬로그램 정도 나갈까요?
25kg.
자, 25kg짜리 대왕 문어를 공개합니다. 근데 사람 머리보다 문어 머리가 더 크네요. 나보다 커 보여. <laughs> 저 빨판은 또 어떻고요? 뭐든지 다 빨아들일 기세입니다. 아, 좋다, 좋아. 아, 좋다. 오전 10시 문어 선별 작업이 한창인데요. 자, 작은 문어는 한자리에 헤쳐보였! 큰 문어들은 1인용 그물에 모셔둡니다. 그렇다면 오늘 얼마나 잡으신 거예요?
장거 50kg, 한 마리당 큰 거 15만 원.
우와, 부자 되는 소리가 들려. 오, 좋겠다. 장장 8시간이 넘는 조업 끝에 죽변항에 도착했습니다. 문어는 무트로 나오자마자 새 주인을 찾는데요. 곧바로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자, 두 마리 말다.
치열한 눈치 작전이 벌어지고 가격을 적어내는 것도 순식간, 확인 작업도 순식간.
89,022원.
허무하게도 오늘의 문어 경매 끝! 작은 문어들은 모두 이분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울진 문어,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 걸까요?
문어가 동해안 솔로는 강원도도 나고 다 전면 다 나지만 강원도 문어 같은 경우는 좀 돌밭에 있는 기라 좀 육질이 단단하다고. 단단하고 여기는 좀 부드럽다. 식감 자체가. 그러니까는 저 내륙장 가면 최고 인기로 치는 게 울진 문어예요.
참문어와 돌문어입니다. 부드러운 육질의 차이 어때요? 눈으로도 확인이 되시나요? 부드럽고 고소하다 보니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참문어, 경북 내륙지방 제사상까지 올라가는 명품인데요. 이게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문어 피로 회복에 좋고 또 운동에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아.
스태미나하고 자양강장, 피로회복제, 울진문화 최고.
문어는 한마디로 천연 강장제라는 말씀. 문어 성분의 핵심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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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우린 되겠습니다.
자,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피로회복제들입니다. 많이 보셨죠? 이름도 다르고 맛도 다르지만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타우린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laughs> 먹고 싶다. 타우린. 이젠 울진 문어를 먹어봐야겠습니다. 문어를 뭐 어떤 요리가 제일 맛있을까요?
문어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드시는 방법은 다 이제 데쳐서 이제 예, 회로 많이 드시는 것.
네, 숙회를. 네. 야, 그거 어디 가서 맛볼 수가 있을까요?
이쪽에 이제 수산물 시장이 있어요.
예, 예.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우, 그냥 먹지도 않았는데 이미 오물오물거려 벌써. <laughs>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다는 울진시장. 특히 수산물 시장은 울진 필수 여행 코스라는데요. 정말 갖가지 해물들이 많은데요. 실례합니다만 저는 문어만 찾으면 되는데요. 아이고야, 이거 날씨도 뜨겁고 말이죠. 이 문어가 이게 맛있게 삶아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런 집이 잘 삶는 집이 있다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여쭤봐서 그 집을 찾아야 될 텐데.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이 근처에 저 문어 잘 삶는 집이 있어요?
저 아래 내려가 버려.
저 아래 있어요? 예.
문어 저 위에 올라가면 잘 쌉니다.
저 위에, 저 위에. 문어 잘 삶는 집이라는 데가 있어요?
요집 가면 저 성창 요집.
아, 이쪽으로요? 아, 자, 저기 뭐 혹시 문어 삶는 집 어딘 줄 아세요?
몰라요.
몰라요? 어? 아니, 문어가 여기 잔뜩 있네요? 혹시 여기서 문어 삶으세요?
삶으려고 그래요.
어! <laughs> 야, 이거 타이밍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문어 삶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먼저 내장을 빼주시고요. 뜨거운 물에 담글 때는 반드시 다리부터 살살 적셔줘야 해요. 그래야 모양이 이쁘게 나온답니다. 저 탱글탱글한 문어. 너무 먹고 싶다.
한 5분 있으면 끓거든요.
아, 5분 있으면 끓고, 그런 다음에 조금 더 딱 색깔 봐가지고, 그러니까 총 시간이 한 10분 이상 걸리면 안 되네, 그럼?
색깔 봤어. 팔팔 끓일 때 한 10분 정도. 예.
10분 안으로.
너무 익히면 맛이 없어요. 질겨지고.
아하, 그게 포인트네, 그죠?
예.
그리고 약 10분 후 드디어 문어가 붉은 자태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삶은 문어는 찬물로 바로 직행. 이리하여 문어 삶기 끝! 이제는 먹기 좋게 썰기만 하면 됩니다.
바로 삶자마자.
야들야들 보들보들. 아, 어우, 이거 어떡해. 빨리 먹고 싶다. 이 윤기 흐르는 거 보이시죠? 아우, 입에 쏙 들어가면 그냥 자.
응? 예. 아우, 저 느낌 어떡할 거야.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야, 이거? 아.
<laughs> 이래서 울진의 명품이 바로 문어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네요. 야, 진짜 <laughs> 이거 그냥 이렇게 맛있는 문어를 삶아 먹는 방법 말고 다르게 먹는 방법도 있어요.
불고기, 또 두루치기, 문어 두루치기.
예, 두루치기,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그 뭐 무쳐 먹기도 하고, 끓여 먹기도 하고.
예. 예.
그 잘하는 집이 없을까요, 어머니?
저기 가면 있습니다.
저쪽에?
예, 예, 가보세요.
가야겠다. 잠깐, 잠깐. 아유, 그래, 아쉬우니까, 어머니. 예?
예.
내가 그 집을 찾으러 가야겠다. 응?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감사해요.
가세요.
문어 숙회의 감동적인 맛이 채 가시기도 전 문어 요리의 진수를 찾아 나섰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이신가요?
네.
네, 제가 말이죠. 이 바깥에서 문어 숙회 한 점을 탁 맛을 보고 과연 이 문어의 맛의 이 진수는 어디냐, 이 명품을 찾아서 그러니까 이곳을 바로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잘 찾아. 예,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어요.
네, 여기서는 주로 뭘 하십니까?
아, 저희는 문어는 문어 자체만으로도 간이 충분히 돼 있고 맛있어요.
네,
그래서 다른 양념이 별로 필요 없는데 굳이 이제 문어를 가지고 요리를 한다면 한 서너 가지 정도?
예, 예. 예. 서너 가지.
예.
이야! 울진에서만 맛볼 수 있는 문어 요리를 소개합니다. 짜잔! 최고의 문어 요리를 맛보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나의 배는 울었나 보다.
빨리 앉아보세요. 이제 다 됐습니다. 맛을 보셔야죠.
네.
어디다 또
아, 바다를 보다가 이제 정치에 취해가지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이게, 가만있어.
바다가 너무 멋지죠?
아니, 언제 이게 문어를 이렇게 다 차려놓으셨어요, 이게.
바다 구경하실 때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야, 감쪽 같으시네. 이게 다 문어 요리예요.
네.
아니, 그냥 그러면은 전부 문어 요리인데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다르죠. 요거는 지금 문어 맑은탕이라고 해서 문어를 아침에 숙취 해소에 좋습니다.
네. 예.
문어, 예, 문어 맑은탕.
숙취해소. 야, 문어 맑은 탕.
네네.
예. 숙취해소의 대가 문어 맑은 탕탕탕 되시겠습니다. 무를 썰어놓고 문어를 넣고 대파와 두부, 마지막으로 미나리를 듬뿍 넣으면 끝! 너무나도 쉽게 만들어졌죠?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이거는 향기가 벌써 문어의 향기가, 예, 그대로 배어 있어요.
문어 향이 나죠. 그대로 나죠. 예, 예.
예.
이건 다른 양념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굵은 소금만 간을 해주시면 돼요.
굵은 소금.
국물에. 예.
자.
조미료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아, 미나리의 향과 문어 고유의 그 맛. 예? 그리고 살짝 그 밑간이 돼 있는, 예, 문어의 향기가 이게 아우, 국물 좀 주세요. 야, 이거 국물이 진짜,
국물이 끝내줘요.
네, 끝내주네요, 정말. 아, 좋다. 야, 이거 어떡하냐. 예? 야, 아니, 저는 어제 술도 안 마셨는데 해장하는 느낌이에요.
너무 시원해요. 예.
시원한 청량감 있어요.
그럼 한잔 할까요?
문어 요리의 진수, 두 번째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문어 숙회, 그리고 갖은 채소, 여기에 매실 특제 소스가 만났습니다. 형형색색 채소들이 어우러져 보기 좋고 맛은 더 궁금하고. 이 샐러드에는 김가루가 들어갔네요.
네.
문어 초무침에는.
문어 초무침이 아니고 요거는 문어 야채 샐러드입니다.
아,
문어 초무침, 문어 초무침.
저기요, 사장님? 문어, 예? 아까 문어 <laughs> 문어 초무침 맞네, 그냥.
맞네. 문어 초무침 맞네. <laughs> 아니, 그새 와서 문어를 다 배우셨네.
네.
내가 실수를 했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네네.
이거 큰일 나.
지금 냄새 맡아보니까 참기름, 깨소금하고 김가루가 이렇게 추가가 돼가지고, 예.
참기름도 좀 들어갔어요. 예, 김가루를 좀 넣고. 그러니까 요거는 드시는 분 취향에 따라서 뭐 다른 거를 가미해서 드셔도 좋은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네. 네. 문어 초무침 맛의 비법은 바로 특제 소스에 있었습니다.
스태미나 주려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여기 지금 밑바닥에 국물이 이게 소스잖아요.
네네. 소스 맛이 어때요?
아우, 기가 막혀요. 예. 이 소스 맛이 이제 생명이 있네요. 예? 이거는 진짜 밤하늘에 떠있는 이 소스의 맛은 뭐라고 해야 될까? 페가소스. 어? 이건 페가소스야. 그만큼 맛있어.
폐가 소스예요? 폐가 소스가 아니고?
네.
<laughs>
페가소스. 응? 담백하고 상큼한 문어의 맛을 봤다면 이제는 매콤한 맛으로 안내합니다. 기본 양념은 고춧가루와 마늘, 묵은지 듬뿍 깔아주고 문어 넣고 채소 넣고 양념까지 넣으세요. 부드러운 문어의 독한 변신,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문어 두루치기 되겠습니다. 네.
김치도 그냥 김치를 하시면 제대로 맛을 못 느낍니다.
네.
묵은지 있죠?
묵은지.
김장김치.
예.
예. 여기 하고 두부도 조금 넣고 같이 싸서 드세요.
김치하고 이렇게 해서, 네. 야, 이게 묵은지. 예. 와.
맛있어요?
응.
문어 두루치기랑 돼지 두루치기랑 뭐가 더 맛있어요?
문어가 다리를 딱 뻗어가지고 돼지 싸대기를 따다닥 치고 너 나가. 이제 두루치기에 오지 마. 이게 딱 하는 거야, 지금. 예?
그렇죠.
요거는 쫀득쫀득함이 김치랑 어우러지니까 이것 또한 참 대단하네요.
신선한 맛이죠, 문어하고.
네, 네, 네.
온 가족이 좀 몸이 허하고 약할 때 문어 한 마리 사서 삶아서 같이 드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족의 보양식으로 너무 좋습니다.
먹어보니까 벌써 힘이 막 이런 느낌이 있는 거 있죠, 막.
느껴지십니까?
막 힘이 막 올라와, 막 이런 느낌. 눈 땡그레지면서요. 네.
서울 갈 때까지 그 힘 가지고 가세요.
아유, 그러면요. 네, 그러면요. 네. 이야, 이 울진 문어. 우리가 찾은 최고의 명품입니다. 울진 문어!
최고야!
동해의 보석, 경상북도 울진. 자연과 사람, 맛과 멋이 쉼표를 이루는 곳. 울진 구석구석 숨어있는 명품과 함께 힐링의 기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